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시편 사십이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예, 다윗 왕이 영혼 속에 마음속에 낙심이 들어오게 됩니다. 인간이 인생을 살다 보면 낙심하게 되죠. 다윗 왕이 이제 마음속에 낙심이 들어오고 이제 실망이 되어서 절망하게 어, 되었는데, 시편 사십이 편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치던 다윗이 요단 땅으로 어, 피신했다가 결국에 가서는 팔레스타인 가장 북쪽에 있는 그 헤르몬 산과 미살산이 있는 곳까지 도망을 가게 됩니다. 도망자의 삶인데요. 도망자. 예전에 티비에서 도망자라는 게 예전에 아주 유명한 그 드라마가 있었는데, 티비 드라마. 여러분 보신 분 계시나 모르겠네. <laughs> 아마 칠십 년대죠. 칠십 년대. 칠십 년대 굉장히 유명했는데 나중에 이제 에, 영화로도 나오고 뭐 시리즈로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도망자는 계속 걱정, 염려하게 되잖아요. 누가 나를 고발하지 않을까, 체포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이제 도망을 다닌 그 사람의 그 모습이 생각이 나는데, 오늘 시편 사십이 편에 나오는 다윗이 그런 도망자와 같은 형편입니다. 도망을 하면서 어, 다윗이 젊은 시절에 사울 왕에게 쫓기던 때를 생각해 봤습니다. 백성들이 사울보다 다윗을 칭찬하니까 이 사울이 에, 군사를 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자가 됐죠. 하나님께서는 그때 다윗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십 년 동안 도망자 생활을 했는데 붙잡히질 않았어요. 붙잡혔으면 죽었겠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의 손에서 그를 살려주셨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걸 잊지 않고 평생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를 맞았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믿었다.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미래에도 역사하실 것을 믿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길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렵고 뭐 직장에서 여러 가지 일이 생기기도 하고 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하고 가족 관계, 뭐 인간 문제라는 게 다 똑같아요 보면. 그랬을 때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는데, 에, 믿음 가운데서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미래에도 역사하신다. 이걸 믿어야 되겠죠. 이런 믿음을 가졌을 때 이 믿음과 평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십구 절에 보면 아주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아주, 어, 말씀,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목도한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이제 모세가 출애굽할 때 이야기예요. 모세가 불평불만이 가득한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할 때 너희들에게 보여주신 그 이적과 하나님의 기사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어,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게 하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너의 생명을 살려주신 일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여러분들도 잠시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 생활하면서 자꾸 기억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나를 지키셨구나, 나를 보호하셨구나, 마침내 나를 축복하셨구나. 그래서 낭만과 불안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축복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는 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이 편 칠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엄몰하도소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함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니이까 하리로다. 우리가 인생길 가운데서 어떻게 낭만과 불안을 극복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불안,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이 공포심을 극복, 극복할 수 있을까? 사실 살다가 이제 직장에서 큰 문제가 생겨서 뭐 직장에서 퇴직하게 됐다든가, 아, 파이어가 돼가지고 갑자기 직업을 잃어버리게 됐다. 또 어, 가족 간에 누가 갑자기 죽어서 큰 슬픔을 맛보게 되었다. 자녀에게 큰 문제가 생겼다. 불안하고 두렵고 이 공포심, 이거 극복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 낭만과 불안을 극복할 수 있다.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근심으로 인해서 큰 폭포 소리가 들리고 파도와 물결이 에, 그를 침몰할 것 같이 느꼈지만 그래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심해서 큰 폭포 소리가 들린다. 그러니까 뭐 환청이 들리는 건지 <laughs> 사람이 이제 근심 가운데 빠지다 보면은 뭐 앞이, 앞, 앞이 캄캄하다 그러잖아요. 우리 보통 하는 말로 앞이 캄캄하다, 하늘이 무너진다, 이제 그런 표현이죠. 근심으로 인해서 큰 폭포 소리가 들린다. 파도와 물결이 나를 그냥 확 침몰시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우울증을 느끼는 가운데서 자기 생명을 스스로 끊는 사람도 있는데, 믿음의 사람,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삶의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 이것을 기도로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기도, 기도다, 오직 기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쉽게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데, 자꾸 사람 만나서, 물론 그건 이제 짧은 효과는 있습니다. 순간적인 효과는 있는데, 사람에게 의지한다든가, 또 술이나 무슨 뭐 마약 같은 거를 먹으면서 거기에 이제 의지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도박 같은 거, 도박, 도박에 빠져서, 어, 결국에서는 자기 인생을 이제 망치게 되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어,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다라는 거예요. 기도에 의지해야 된다. 쉬지 말고 깨어서, 쉬지 말고 깨어서 기도한다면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런 불안감, 두려움, 공포심을 느껴야 되는가? 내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지금 처했는가? 나에게 또 다시 새로운 기회가 올 것인가? 뭐 이런 내용으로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돈이 없어도 기도는 할 수가 있고 몸이 불편해도 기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한다고 해도 기도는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너무 극심한 어, 충격 가운데 있으면 사실 그 기도를 어, 잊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 자체가 이제 잊혀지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이제 도와주셔야 돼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기도하는 순간부터, 기도하는 순간부터 인생의, 인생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만 할 게 아니라, 아, 염려할 시간이 있다 그러면 그 시간에 기도하라.
사실 염려한다고 뭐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밤새도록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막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면서 밤새도록 잠도 자지 못하고 염려하고 근심해봤자 이루어지는 건 하나도 없는데 인간이 그렇게 어리석은 거죠. 사실은 보면. 그러니까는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서 그냥 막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면서 염려하고 근심할 게 아니라 차라리 그 시간에 기도하면서 어, 철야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를 하는 것이 에, 유익합니다. 근심 걱정이 너무 심하면 또 어, 밥도 먹히질 않는데 근심으로 인해서 음식이 내키지 않는다. 그럼 금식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인데 기도는 나의 삶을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준다. 누가 인생살이에서 절망을 구해줄 수가 있습니까? 인간은 어, 의지의 대상이 아니에요. 어, 오직 인간을 구해줄 수 있는 것, 나를 구해줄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 인간이 고난의 어두운 터널에 들어갈 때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먼저 부정적인 반응을 어, 보이는 사람들은 분노하고 어, 비관하고 원망함으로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흔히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암 선고를 받았다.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되게 그런 태도를 취하잖아요. 그러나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은 겸손히 낮아지고 기도함으로 고난을 기회로 삼아서 더 크게 성장하고 성공하고 자신의 삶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게 됩니다. 인생 살면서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을 모두 긍정적으로 이제 바꿔야 돼요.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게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 말씀인데 성경 찾아서 이렇게 언더라인도 하나 거놓으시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믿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고 더 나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장과 발전이 있는 거예요. 슬픔 가운데 있는가? 기도하라. 핍박을 받고 있는가? 기도하라. 어려움이 생겼는가? 기도하라. 기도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 처했다고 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사면초가가 되어서 사방이 캄캄하고 하늘이 무너진 것 같고 힘들고 어려운 좌절의 시간을 겪을지라도 지라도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때가 되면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신다. 이걸 믿어야 되겠습니다. 모든 기도는 응답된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유명한 구절이 여기 나오네요. 아주 유명한 구절인데 시편 사십이 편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여러분 빨리 찾으셔가지고 어, 요거 잠깐 이제 포즈를 하시고 멈췄다가 성경 찾아서 어, 밑줄도 그시고 어, 여러분 이제 그 영적으로 느끼신 점, 하나님이 은혜 주신 것을 자꾸 이렇게 기록을 하셔야 돼요. 이 구절 아주 유명한 구절이고 아주 말씀 읽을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아주 놀라운 구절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아무리 이제 믿음이 있는 사람도 이제 그 위기를 맞게 됩니다. 뭐 믿음, 믿음이 좋고 어, 새벽 기도 매일마다 참석한 사람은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새벽 기도에 매일마다 참석하고 어, 헌금 많이 하고 뭐 봉사한다고 해도 교회 직분을 맡았다, 권사다, 장로다. 그래도 다 근심 걱정이 있고 여러 가지 어, 인생의 문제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낭만과 불안에 빠질 때가 있어요. 난 아무런 근심 걱정 없습니다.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이거. <laughs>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인간은 인간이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낭만과 불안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 주님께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뭐, 어, 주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겠죠. 인생 살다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낭만과 불안감이 닥쳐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도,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가 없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그 시편 사십이 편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은 이제 다윗이, 이, 다윗의 그 스토리인데, 다윗은 이렇게, 에, 낭만과 불안감이 닥쳐올 때, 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어요. 좌절감도 맛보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찬송. 찬송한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송한다. 이 찬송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Meaning. What's the meaning? 이 찬송한다는 건 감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감서, 감사. 그러니까 찬송은 한마디로 말하면 곡조 있는 감사예요. 곡조 있는 감사. 그러니까 찬송한다는 것은 기뻐한다는 걸 말하는 건데, 이 찬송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에 보면은 이런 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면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고 특별히 이제 낭만과 불안이 다, 불안감이 닥쳐올 때 인간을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이 바울과 실라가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종에게로 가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종의 주인이 에, 그 점치는 어, 귀신이 들린 그 여종 때문에 돈을 벌고 있었는데 자신의 그 이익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어, 바울과 실라를 이제 고소하는 거죠. 모함해가지고 고소를 해서 이 바울과 실라가 어, 죄도 없는데 감옥에 갇히게 돼요. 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어, 낭망하고 실망한 마음으로 축 처져서 <laughs> 그렇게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어, 낙심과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홀연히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들의 매인 것이 풀리고 간수가 찾아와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찬송은 기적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찬송은 기적을 가져온다. 기도는 응답을 가져온다. 찬송, 기적, 기도, 응답. 우리가 캄캄한 감옥 속에 들어갔다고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면 어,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심, 걱정, 좌절이라는 게 우리가 어, 우리의 영이 감옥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찬송을 불러야 돼. 찬송. 요즘은 이제 찬송가를 잘 안 부르는데, 그 씨씨엠이라고 그래가지고 찬송가 아닌 거를 이제 그 뭐 프레젠테이션으로 해서 교회에서도 이렇게 화면에 비치잖아요. 찬송가. 예전에 성경 찬송가를 갖고 다니면서 성경도 찾아보고 찬송가도 찾아서 부르고 그랬는데, 교독문도 같이, 어, 이, 이, 나누고. 근데 요즘은 이제 그, 그 파워포인트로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찬송가를 많이 안 부르게 되는데, 이 찬송을 해야 돼. 찬송. 찬송을 부르면 귀신과 병마가 물러난다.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새롭게 소생됩니다. 찬송하면 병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인생살이에서 뭔가 일이 잘못되어 가는 것 같을 때 빨리 찬송해야 돼. 찬송가를 찾아가지고, 근데 찬송가를 찾을 정도면 또 그것도 문제가 있네. 그 자기가 암송하는 찬송이 있어야 되겠죠. 찬송가를 부르다 보면은 이제 어떤 거는 보통 사 절, 뭐 육 절까지 있는 것도 있어요. 찬송가 많이 부르면은 저절로 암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이 잘못되어 갈 때 자기가 암송하고 있는 찬송가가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되겠죠. 그 일이 잘못되어 갈 때 하나님께 찬송해야 된다. 뭐 암송하는 게 없다 그러면 빨리 찬송가를 찾아서, 어, 찬송해야 됩니다. 찬송은 인간의 패배를, 나의 패배를 승리로 바꿔준다. 빅토리, 빅토리. 야, 이거 큰일 났네. 응? 어려운 일이 닥쳤다. 인생의 위기가 닥쳤다. 하늘이 무너졌네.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빨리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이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실패를 성공으로, 패배를 승리로 바꿔주십니다. 우리가 영, 영적인 믿음의 생활을 할 때 이 찬송을 방해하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엑기스만 여러분들에게 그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면, 찬송을 방해하는 게 사탄 마귀가 있고, 어, 죄가 있고, 죄의식이 있고, 두려움, 자아, 근심, 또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 이런 것들이 예, 나로 하여금 찬송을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인생살이에서 직장생활할 때, 인간관계를 맺을 때, 또 가정, 가정생활 가운데서 모든 인생을 살다가 뭔가 잘못됐다, 하늘이 무너지는 일이 생겼다, 이 일이 잘못되어 갈 때 빨리, 빨리, 빨리 하나님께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패배에서 승리로 바꾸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